짤, 미안 거드나.
ខ្ញុំ1គីឡូ
빵 맛있어 보이네. 빵 사갈까?
ហើយក្តៅក្តៅអត់យក គៀបក្រៅឆ្ងាញ់
응, 그다.
원래?
아니야, 먹지 말자.
អត់ <laughs> សួរគេអត់ទិញគេវាយហងឆ្ងាញ់ណា 3000 ចុះ
본따에 띠띠 냠바이.
ក្រ
ស៊ីឲ្យអត់អ្នកអត់ស៊ី
<laughs> 요즘에 식용유 값이 엄청 올랐대.
អត់ជ្រុងមានទេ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해가지고.
ចែខ្លាញ់ណាស់នេះឡើង ឡើងខ្លាំងណាស់ ខ្លាញ់ណា
ខ្លាញ់ឡើង ខ្លាញ់ឡើងខ្លាំង ប្រៀបនឹងចាយចេញលក់ដំបូងមួយកេះ7 10រៀលឥឡូវឡើង35ធៀបនឹងឆ្នាំមុនណា ធ្វើអីគេ ដាំបាយ
랑클랑. 응?
ធ្វើផ្អែមជាមួយត្រេនយកខ្ទិះដូងមកកំប៉ុងផងអោះ
왜 덥나?
싸지 같다. 너무 숨 쉬기가 힘들어.
응? 마스크 너무 두꺼운 거야. 이거 방한 마스크 아이가?
응.
엄청 두꺼워 보이는데.
안 돼.
6000
어떡해. 속서바이, 김, 저이,
តំ
돈 크맹 떠나.
អត់ទៅផ្ទះ
아, 또 때야. 등아이니 어떠 살라. 등아이니 싸.
អត់រៀនទេ
수수. 그다,
어, 나
그다, 뿌, 그다, 클랑. 너, 그만, 그다, 클랑.
하.
갑시다. 됐나?
응, 됐어요.
두리안 사면 되겠다.
응.
87
고양이가 안 보이네.
집에 있나 보다.
괜찮아.
ណាយកទៅផ្ទះ
응.
집에.
애들도, 다른 애들도 다 집에 있대. 자기만 엄마 도와주려고 그냥 같이 장사하나 봐.
왜? 왜? 심심해 보여.
응? 아닌데 귀찮아 보이는데?
왜? 왜?
안 온다.
왜? 왜?
귀찮다 지금. 저 봐봐 지금.
왜?
불러도 안 온다. 저거 안다 저거 지금. 이거 여기 놔둬도 되지?
네.
어.
띵드레? 심하지?
두리안 비싸네. 요즘에 두리안 철인가?
이, 털 시작.
진짜 나중에 더 맛있겠네.
아직
다음에 또 사 먹어야겠다. 오랜만에 비싼 두리안 먹어보자.
싫어? 이 아린 좀.
작은 거 사게?
네, 밥 먹을 건데.
아, 그래? 가시가 엄청 뾰족뾰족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보통 두리안보다 더 뾰족뾰족한 것 같아.
그래? 똑같은 것 같은데.
아, 그래? 내가 잘 몰라서 그런가?
끝나고
이걸 이렇게 때려 봐가지고 소리가 좀 좋으면은, 아, 그래?
익는지 안 익는지.
소리가 좀 좋으면은 잘 익은 거가.
네. 나도 잘 모르겠다, 그냥.
<laughs>
아니, 안 나오네.
얼마지?
1គីឡូ4ខាំ
괜찮네, 맞지?
아니, 1kg 23,000. 이거 1.4요.
비싸다. 비싼 만큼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줌마 썰어주신대?
네.
아, 좋네.
직접 할까?
아니다, 썰어주시면 좋지 뭐. 이게 썰기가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힘들더라. 맞지?
아니면은 그냥 집 할까?
អត់ទេអាហ្នឹង 5000ចា
가자. 여기 다리 많다.
그러자, 그러면.
어.
응.
이 갖다 아, 그냥 먹
안 힘들겠나? 저 까기 힘들던데.
썰어주고.
아, 썰어주고? 아, 좋네.
네.
그렇게 하면 되겠다. 두리안 너무 맛있다. 아, 왜 이렇게 맛있어, 두리안? 독특한 향이 너무 맛있어. 너무 비싸서 자주 못 사 먹겠다.
어. 맞아.
아줌마 왜 난도질을 하는데? 자꾸 쓰시는데? <laughs>
모르겠다. 괜찮은데. 됐는데.
그러니까.
다진 거 알아?
사이 다 자른 거 아이가? 어, 맛있겠다. 두리안 후식? 뭐지? 두리안 디저트?
어, 유리랑 찹쌀.
만들어봤나?
만들어 본 적 없다.
이거 처음 도전하는 거네.
어.
기대 아끼겠냐.
만들기 쉬운 것 같다.
좋네. 두리안과 밥. 그럼 두리안이 반찬이 되는 건가?
저 간식인데.
나는 밥으로 먹을래. 찹쌀 들어가잖아.
쭉 싸가도 되나?
죽 먹고 싶나? 어, 죽 사가자. 나 옛날에 운동할 때 항상 몸무게 재고 나면 빈속이잖아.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어.
그럼 이제 죽 먹었거든. 그때 이제 옆에 있던 어떤 관장님이 죽 같이 먹자니까 뭐 내가 환자도 아니고 말로 죽 먹노? 그랬는데 죽을 막 환자만 먹는 것처럼 말했었는데.
아, 또 맛있지. 시원하잖아.
아, 죽 좋아한다. 하여튼 그래서 그때 그 관장님은 선수들 밥 먹을 때 다른 데 밥 먹으러 갔었지.
덮밥 하자.
어, 가자. 죽이 어디 파나 보자. 어, 저기 죽 판다. 저거 아이가? 아닌가? 어, 오늘 죽 안 파네? 그 아줌마 있는데 죽 파는 아줌마. 아유, 운전한다 고생하셨습니다. 두리안 씨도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두리안 씨 일로 오시죠. 조심조심. 어, 안 빠지고. 덥사이고 손이 모자라다.
이거는 같은 게 오빠 이거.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들었다.
어.
김이책이랑 내가 두리안이랑 찹쌀이랑 코코넛 다 들었다. 어. 덥나?
좋아요.
뭐가 좋은데?
아니.
아, 소문이니까?
네.
바람 내가 맡고 있는데 왜 니가 시원해?
아니야.
<laughs>
찹쌀 오래 놔둬야 된다.
물에 오래 불려야 되나?
이거는 다 맞추면 되지.
많이 먹자, 많이. 이거 많으면 안 되나? 버리면 아까운데.
이거 오랫동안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질거요.
냉장고에 안 넣어도 되나?
필요 없어요.
그래?
네. 정도면 되나?
보자. 다 뗐네. 아닌가?
이것도 울어?
몰라? 왜 울지?
너 올려달라고.
그런가? 근데 우리 지금 두리안 밥 만들어야 돼. 이 요리 이름이 뭐죠?
마이 람나 두레. 그냥 찹쌀 두리안.
두리안 밥이네. 아, 그래. 응.
달달하게 먹고요.
너무 달게 하지 마자. 나 단 거 안 먹을래. 살 빼야 돼.
달달한 음식 뭐라고 해? 캄보디아 말 멍알이라고 하는데.
후식, 디저트, 뭐 후식.
더.
내가 뭐 할 거 없나?
없어요.
그냥 두리안 자를까?
괜찮아요. 다 안 다쳐도 돼요.
어?
두리안 그냥 까면 되거든.
어.
다친 거 별로 없어.
아, 내가 두리안 까면 다질까봐. 마늘 다지듯이. 나 칼질 잘한다.
괜찮아요.
알았다. 얼마 씻어야 돼?
두 번쯤 되지. 그리고 놔둬요.
얼마나 오래 놔둬?
그거 있으면 냄새 좋을 것 같은데. 파란 잎 길고.
이게 뭐지?
그 전에 두유 만들 때 넣는 거.
초록잎 아이가, 초록잎. 이렇게 좀 담가 놓으면 되나?
네.
좋았어.
30분. 드림까지.
오. 이거 향이 별로 안 센 것 같다.
그러게.
덜 익은 거 아이가?
이거 때문인가?
선풍기?
나네.
나나.
응.
그래? 근데 좀 그렇게 안 센 것 같다. 뭔가 좀 덜 익은 냄새인데?
자, 공기 바람 없이 맡아봐. 뭐야?
왜, 뭐야인데? 잘 모르겠다.
좀 잘 안 나.
안 좋은 두리안인가? 아줌마가 좀 손질을 좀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아닌데? 냄새 나는데?
나, 내 코가 썩었나 보다.
응.
<laughs> 왜, 응냥.
이거 먹어봤나, 오빠?
먹어봤지. 인연이랑 많이 먹었잖아.
아니, 찹쌀이랑.
아니, 두리안 후식은 안 먹어봤지. 과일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다는 것 자체가 한국에서는 좀 상상이 안 되는 그런, 그지?
찹쌀은 후식 종류가 들어가지.
알맹이만 일단 다 빼야 되나?
네, 다 빼야지. 비싼 건데.
마치 비싼 건데. 이거 몸에도 좋다며.
몸에 좋지, 힘나지.
회복도 빨리 되겠지. 피로한 몸에, 맞지?
응, 좀 잘 익네. 봐봐, 다 짜.
다 다졌네. 아줌마가 좀 손질이 좀 이상하겠네. <gasps> 맛있나? 뭔가 달달해.
맛있지?
잘 익었네.
응.
내가 괜한 의심을 했구만.
응.
오, 맛있다. 와, 이 맛이지. 그래, 그냥.
아우, 쉣.
괜찮나?
오, 괜찮아. 괜찮아.
왜?
입냄새 나가 봐.
에? <laughs>
조금 닿잖아요. <laughs> 근데 괜찮다, 이거.
아줌마가 좀 그냥 칼로 막 쑤셔한 것 같은데.
괜찮다.
슈슈슈.
괜찮다. 이거 어차피 뺄 때 살 잘라야 되니까.
내가 작은 칼 갖다 줄까?
아니요.
충분하니? 큰 칼로?
네.
불편해 보였어.
괜찮아.
역시 프로는 다르네. 아, 잘 익었네. 잘 샀다. 어떤 거는 잘못 사면 막 지우개 같은 것도 있는데, 맞지?
응.
딱딱하고 향도 안 나고.
응.
군침이 도는구만 벌써부터. 향이 코를 지나서 뇌까지 전달돼서 막 팡 하면서 막 그 아드레날린을 분비시켜주고 있어.
오버 아이가.
좀 오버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그 정도로 맛있겠다라는 소리지. 오, 잘 잘리고 있어.
응.
맛있나?
응.
하나하나 주워 먹는 그 재미지, 손질하면서, 맞지?
응. 맛있다.
어, 고마워. 크림 같다.
응, 달달하고 치즈.
달달한 크림. 와, 향 미쳤다.
좀 작는 것 같지 않나?
좀 작네. 좀 더 큰 거 살 걸 그랬나? 너무 비싸다, 맞지?
냉장고 없어가지고.
아, 그것도 그렇네. 이제 충분하지 뭐. 아, 밥으로는 못 먹겠다. 좀 양이 작네. 근데 찹쌀이랑 이렇게 먹으면 딱 될 거긴 한데.
이거 다 쪄서 할 거예요, 어차피.
다진다고 이걸? 이걸?
응.
아까 나한테 다지면 안 된다며.
다 찐 것보다는 그냥 코코넛 우유랑 이렇게 섞어서 계속 같이 잘 섞일 때까지.
상상이 안 되는군. 이거 씨도 구워서 먹을 수 있다며.
으씨는 아니다. 좀 작다.
아, 씨 아이가. 아, 씨 맛은 어때?
그냥 뭐 고소해.
약간 군밥 느낌 날 것 같아. 잘 떨어진다. 잘 떨어지면 좀 잘 익은 거 아이가, 맞지?
네.
<laughs> 맛있나? <laughs> 오, 다 뗐나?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요.
에, 두리안 진짜? 그냥 과일인데? 너무 달아?
너무,
아, 그래? 나도 한 입 줘, 한 입, 나도.
안 좋은데.
너무 큰 거 말고 조그만한 거.
없다. 자.
아, 너무 큰데 반 나눠 먹자. 맛만 봐야 된다고.
나간다.
너무 맛있다. 미쳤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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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맛있어요?
응.
맛이 어때요?
달달하고 치즈, 계란, 야채, 과일.
<laughs> 5만 개 다 섞여 있는 맛인데?
맛있다.
맛있다. 아, 입안에 딱 퍼지는 그 향이 너무 좋다.
응. 응.
제 씨는 다 뺐지 싶은데 생각보다 두리안 많네?
응.
아, 딱 벙아만 만들기 딱이다, 맞지? 어이, 잘 먹는다.
부드럽다.
아, 뭘 손가락을 먹으라고 주노. 아니야, 진짜 주래. 먹을래.
맛있다.
아이고, 맛있네.
그치다. 충분하다.
그래, 충분하다. 냄비 올리고.
이거를 넣고 이거랑 섞어서 설탕, 소금 조금 넣고 그리고 밥은 쪄. 그래서 이 소스 같이 섞어 먹으면 돼.
쉽네, 생각보다 안 어렵네.
찌는 게 오래 걸리지.
그건 이제 기다림과의 싸움이네.
응. 수건 필요한 거 없다.
수건? 수건 없는데. 휴지로 하면 안 되나?
휴지는 안 되지.
<laughs> 농담. 그릇 덮으면 안 되나? 그냥 그릇 덮자.
이 수건이 겹쳐야 된다고.
수건 없는데.
그래야 김을 잘 나는 거지.
응. 원래 너무 이게 레시피대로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유연하고 둥글게 좀 이렇게 휘어질 줄도 알고 그렇게 요리해야죠. 아시겠어요? 김미 학생?
예.
<laughs> 하지만 그런 소리가 있더군. 라면 끓일 때 있잖아.
네.
레시피대로 하는 게 제일 맛있다.
응.
물론 이건 라면 아니지만.
아니면 이렇게.
아, 그렇게 해도 되겠다. 딱이네. 좋았어.
잘 되겠지?
잘 될 거야.
처음 해본다.
김리의 첫 요리 도전. 가자. 두구두구두구두구.
뭘로 하면 되지? 스팀이다, 스팀.
스팀.
응. 1시간 쪄야 된다.
무조건 1시간이네.
일단은 40분 해보고 확인하고 또 하면 되지.
그래, 그래. 인터넷 레시피는 30분이었나?
30분부터 1시간.
기다려보자.
응.
또 이제 뭐 해야 돼요? 뭐 튀는 거 아이가?
괜찮아요.
오, 안 나오는데 잘. 맛있을 것 같다.
음.
달달함의 끝을 보여줄 것 같구만.
난 너무 달달한 거 안 좋아해.
나도 살찔 것 같다.
그럼 적당히 해야겠다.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김리 스타일.
아니.
그럼 설탕은 넣지 마.
설탕 넣어야지.
그래.
조금.
한 스푼? 와, 그래 많이 넣었나? 너무 많이 넣은 거 아이가?
아빠 후식이잖아.
어?
이만큼만 되나 그럼?
그래.
응.
이건 뭐야, 소금?
네, 소금.
조금?
네.
어느 정도 양 있지 않나? 뭐 몇백 밀리그램 뭐 그런 거.
여기서 채소하면 돼.
<laughs> 김이 눈이 이제 계량기네. 정확하고만 믿을만해.
여기로 채소하고 여기로 확인하면 돼.
어. 감이구만. 백종원 아저씨도 한 수 배우고 가야겠구만.
그래?
몰라? 나무 주걱으로 하는 게 안 낫지 않을까?
어, 맞아요.
맞지? 잘하네, 김리. 짱이네. 와, 엄청 고소하고 달달한데?
잠시만요. 이거 밥에 넣을 거 따로.
한 스푼, 두 스푼.
채소는 있는데 몰라.
그래, 김리 감대로 가자. 네 스푼, 다섯 스푼.
그거 세 필요 없는데?
알았다. 세지 말라 그거야 지금.
응.
거슬려?
응.
<laughs> 알았다. 이렇게. 볶아, 볶는다, 볶는다.
같이 소스 만든 거예요. 응. 응, 이거는 밖에.
밖에가 뭔데?
가니쉬.
어?
가니쉬.
그게 뭐야?
이쁘게 하고.
이쁘게?
응. 소스만 먹으면 심심하잖아. 이거 소스 만들고 그리고 밖에 두리안도 있고.
어떤 소스가 될까? 두리안 소스.
응.
맛있겠다. 고구마 같다.
응, 그렇지.
우와, 대박.
봐봐요.
맡아보라고? 우와, 뜨거워.
냄새 나지?
아니, 뜨거워. 몰라, 냄새나. 뜨거워.
아우, 뜨거워!
어때? 놀래라. 깜짝 놀래라.
<laughs> 맛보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집어 던졌구나, 두리안. 맛이 어떤데?
맛있네.
오, 어떤 맛이야?
먹어볼래?
설명해주기보다 이제 직접 먹어보라, 그건가?
응. 먹어요! <laughs> 손에 뜨거워.
왜 이렇게 급한데? 아, 뜨겁다고?
<laughs>
와, 그 달달한 두리안 향에 고소함이 더해졌다. 코코넛의 그 고소함. 와, 맛있다.
어.
끝이에요?
네, 밥 되면 밥이랑 이거랑 섞어요.
응. 응.
섞어서 30분 놔두래.
또 놔둬야 돼?
근데 우리는 그냥 먹으면 되겠다. 그래, 기다리자.
그래. 고양이를 또 두리안 냄새 맡고 왔나?
<laughs>
너희도 두리안 먹고 싶니?
우리 웅이 암컷이었어요.
수컷인 줄 알았는데 알이 없더라고.
<laughs> 알이 없죠.
땅콩이 없더라고. 왜? 왜? 왜?
오, 보자.
보자. 내가 확인해 보겠어. 아, 뜨거워. 밝은 것 같은데. 먹어봐봐. 어떤데?
됐네.
응. 안 뜨겁겠나? 괜찮나? 내가 할까?
먹겠다.
아니, 똑똑하네. 그렇게 하면 되네. 내 뺄게. 나 잘 뺄 수 있을 것 같다.
안 된다.
알았다. 조심, 조심. 다치면 안 돼요. 우와, 김 악력이 장난 아니구만. <laughs> 근데 그 뿌듯한 표정이라 해야 되나? 오, 코코넛 우유를 밥이랑 섞어요.
네.
맛있겠는데?
이거는 익는 코코넛 우유예요. 설탕도 들어가 있고. 참 고소해.
캄보디아 사람들은 과일이랑 밥도 같이 먹는다, 아이가? 반찬으로.
반찬으로는 안 먹어요.
그래?
후식.
요리할 때 넣잖아.
그거는 안 익는 과일이 야채로 쓰지.
그래? 처음 알았네. 반찬으로도 먹는 줄 알았다. 됐네, 딱 그 정도. 이거 김일 거지?
이거 오빠고.
아니야, 나 너무 많아.
괜찮은데?
아니, 안 돼. 살쪄.
알겠어요.
아, 그렇게 먹는다고?
네.
우와. 뭐 거의 카레 먹는 느낌인데? 됐다, 됐다. 많이 주지 마. 김미도 먹어야지.
와, 이거 콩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콩을 넣는다고? 무슨 콩을 넣어? 맛이 어때요?
맛있네. 쫀득쫀득하고 달달하고 고소하고 완전 달달한 느낌을 쭉 부드럽고 냄새 좋아.
음, 음, 음. 오, 대박이네.
이거 보통 너무 많이 먹으면 기절한 것 같다.
기절을 한다고? 너무 맛있어서?
너무 달달해.
아,
이거 설탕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다행이다. 너 많이 안 낳기를 맞지?
응.
입에 쫙
와우, 쫙쫙.
녹아져.
대박이구만. 아, 살 많이 찌겠다 이거.
진짜 살찐 거다.
<laughs> 운동 많이 해야겠네. 먹어볼게.
맛있지?
와, 기대 이상인데? 와, 맛있네. 이 두리안의 향과 밥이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달달하고 고소하면서 찹쌀의 그 쫀득쫀득하면서 씹는 맛. 와, 이 흡사 약간 찹쌀떡을 먹는데 두리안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아, 하여튼 굉장히 맛있네. 아, 대박인데?
쫀득쫀득.
금방 질리네. 너무 달아서 그런가? 난 밥 먹고 딱 조금 먹기 좋은 정도네. 아, 그래서 디저트구나.
앞으로 먹는 좀 이런 느낌도 먹다가. <laughs> 맞지? 너무 목에 막 부서진 것 같다.
눈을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함 내게 Do it you.